피고인이 차량을 운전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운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음주운전 무죄를 선고했어요. 음주운전 개념입니다. 음주운전 개념편. 음주운전이라고 하면 혈중알코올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에서 운전을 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혈중알코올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음주 말고 운전 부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 오늘 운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대법원은 운전에 대해서 일관되게 발진 조작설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발진 조작이라는 것은 자동차에 시동을 걸고 자동차의 용법에 맞게 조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겨울에 대리기사님을 기다리는데 추워서 운전석에 앉아가지고 시동 켜가지고 히터를 이렇게 틀었다. 이거는 운전이 아니에요. 음주 상태에서 시동 켜고 그 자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음주운전으로 처벌되지 않습니다. 왜냐? 자동차의 용법에 맞게 조작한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자동차의 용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동차를 전방을 비추기 위해서 헤드라이트 용도로 쓰거나 아니면 에어컨, 뭐 히터 이런 용도로 쓰는 거는 이 본래의 용도에 맞게 쓴 게 아니고요. 전후, 전후, 좌우로 진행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만 말합니다. 대법원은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조작하던 중에 의도치 않게 차량이 후진하면서 사고가 난 상황에 대해서 피고인이 차량을 운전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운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음주운전 무죄를 선고했어요.